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많은 관심을 모았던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 일 지방선거의 당선인을 초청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민선 사, 오기 순천시장을 지내고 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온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LG헬로비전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LG헬로비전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해서 응원해 주신 것 보람 있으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소속 대 민주당의 대결, 이걸 정말 그 좀 만만치 않을 거다, 이런 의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선거 초반에는.
음,
그런데 이번 선거 결과 오십오 점 일칠 퍼센트 득표하셨거든요.
음.
이런 결과 예상하셨습니까?
선거 결과는 누구나 다 예측은 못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 어, 선거에 나온 사람은 어, 자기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은 잘 안 하는 것이 다 똑같은 처지일 거예요.
네.
그렇지만 어, 대선이 끝난 얼마 후에 치러진 지방선거인데다가 공천 과정들이 대선이 어, 자신들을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지 않고 더욱더 공정과 상식에서 어긋나는 어, 이런 시각으로 비춰지고 또 결과도 어, 후보들이 다 수긍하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아마 시민들이 이걸 그냥 두고 보시지는 않을 것이다.
네. 네. 음.
이런 생각들은 좀 하기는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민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시는 질문인데 직설적으로 여쭤볼게요.
음. 네.
선거 과정에서 상대 후보 측이 경제 대전환 지원금 일 인당 백만 원씩 지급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게 뭐 상대 후보의 공약이긴 했습니다만 지역 국회의원이 국비까지 이제 조달을 해서 지급을 하겠다, 이렇게 굳게 약속을 하셨어요.
음.
근데 이게 지역 국회의원이 약속을 하신 내용이니까 시장이 이렇게 조금 바뀌었다고 해도 기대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럴 겁니다, 아마.
네, 실현 가능할까요?
저는 정치를 상당 기간 해오면서 이렇게 직설적인 언어 때문에 손해도 보지만 제가 거짓말은 잘 하지 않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
네.
어, 사람들은 자신들의 어떤 의사결정을 하거나 사업의 투자 결정을 하거나 또는 뭐 이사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러 가지 결정을 할 때 그 표준으로 삼는 게 정치인들의 약속과 행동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백만 원씩을 일 인당 준다 그러면 어림잡아서 우리가 이십팔만 정도를 보고, 보더라도 이천팔백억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천팔백억이 쉽게 만들어질 거라고는 아마 우리 앵커께서도 생각이 안 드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마도.
네.
이렇게 어려운 문제예요. 거기다가 우리는 지금 국가의 승인을 얻은 국제대회를 해야 될 입장들입니다. 물론 추가 경정 예산이라 그러죠. 본예산 이후에 예산을 세워서 문제를 풀어야 될 일들이 있고, 저도 지금 어, 내일부터는 이걸 검토를 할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경쟁했던 후보님과 지역 국회의원께서 아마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짐작은 드는데 아직 제가 여쭤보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민주당 후보가 되는 일이었다면 무소속 후보가 됐다고 안 될 리는 없죠.
돼야죠. 돼야죠. 예.
그래서 저는 나중에 차제에 어, 정말 국비로 가져온다고 약속이 됐다고 하니 이게 가능한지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 그래요.
네. 네.
왜 여쭤보려고 그러냐.
네.
정권이 바뀌었다는 의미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이 의사결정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예.
아, 지방채를 좀 내가지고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겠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마음대로 지방채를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중앙부처의 승인을 얻어야 돼요.
심사를 받아야 되고요.
예. 과연 이런 게 가능할 것인지. 또 하나 들리는 얘기는 내년 정원박람회에서 수익금이 남으면 그걸로 뭐 어떻게 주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들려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이번에 업무 보고를 한 일주일 받아보니 정원박람회도 제가 기획하고 준비했을 때하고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예. 네.
지금은 위에서 승인을 해줄 때 어떠한 비용 규모가 정해졌으면 그 중에 절반 정도는 당신들이 수익사업을 해서 벌어가지고 이 예산을 충당해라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물경 이백칠십억이에요.
음.
이것도 지금 굉장히 박람회 팀에서는 머리가 아픈 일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종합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어, 시민 여러분들께 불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단정적으로 얘기하기가 어렵고 지금 좀 더 지역 국회의원께서도 생각이 있어서 얘기를 했을 테니까 좀 더 여쭤보고 우리 재정 상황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번에 인수위가 끝나면 시민들께 솔직하게 고백할 것은 하고 가능한 것이라면은 양해를 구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당선인님, 마침 이야기가 좀 나왔으니까 소병철 국회의원과의 갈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궁금해하시고 또 우려하시니까.
음.
그런데 지난주에 한번 두 분이서 만나셨더라고요.
네, 네.
어떤 이야기들 하셨나요?
궁금하시죠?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그 둘이 했던 얘기들을 다 뭐 미주알 고주알 얘기할 수는 없고요.
네.
우선 큰 틀에서 우리는 기능과 역할이 다르다. 근데 둘 다 순천 시민이 뽑아놓은 어, 대표들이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부딪히고 이런 것들은 뒤로 하고 우리 순천 시민들이 우선 걱정하시지 않게, 두 번째, 우리 둘의 갈등 때문에 순천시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또 미래의 비전이 서로 틀어져 가지고 이 도시의 미래를 망치는 일이 없도록 대승적으로 서로 힘을 합치자.
예.
이런 틀에서 합의를 했어요. 서로.
네.
어, 그런데 이제 왜 사람이 만나는데 묵은 감정들이 있는데 할 말이 없었겠어요.
그렇죠. 할 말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 당연하니 할 말이 많죠.
네.
그런데 나이는 제가 어린데요. 또 검찰의 경력은 저는 뭐 얼마 하지를 않아서 한 이십 년 나와 있으니까 물이 빠진 지도 오래됐는데 <laughs> 정치는 제가 더 오래 했어요.
예.
그래서 제 정치하는 느낌으로 얘기를 드렸어요.
음.
정치는 너무 뒤를 많이 돌아다 보면은 이게 일을 그르치기 때문에 정치는 앞을 바라보는 일이다 이게. 이 점에서 하자. 나도 잘하겠다.
음.
그리고 어, 우리 소의원께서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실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겠다.
어.
우리 소의원께서도 우리 시에 이 가야 될 어젠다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어, 시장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잘할 수 있도록 협력해서 같이 해주는 게 좋겠다.
네.
좋다. 이렇게 된 겁니다. 얘기하면.
좋은 말씀이셨던 것 같습니다.
음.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순천대 의대 유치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비단 시장의 의지로만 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 국회의원의 의지로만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한마음으로 다 움직인다고 해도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를 만드는 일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장으로서 어떤 역할 하실 계획이신가요?
그 지금 이제 이 방송에 나와서 목포시장님도 얘기를 하셨을 건데요.
네.
목포는 지금 특별법을 만들어서 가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저는 차대 우리 호남의 지도자들이 미래를 바라보는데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 지금 어, 지역들이 다들 지금 군 단위들은 거의 지금 어, 소멸이 됐다 이렇게 볼 정도로 인구가 없어져 가고, 그 다음에 중부권은 이미 광주라는 대도시로 지금 다 이 빨려 들어가는 이런 어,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서 우리 전남의 지도자들이 수를 내야 됩니다. 지사께서도 마찬가지고 목포시장님이든 우리든 뭐 여수든 다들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지금 공교롭게 의대 유치가 동부권과 서부권의 대결로 지금 돼버렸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이 문제 안 풀린다고 봅니다.
음.
우리가 대승적으로 봐야 됩니다. 예컨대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대학병원을 온다라고 하는 것은 얼른 들어보면은 아, 대학병원이 하나도 없는 데니까 당연하게 와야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이미 윤석열 중앙정부에서는 이게 의제에서 빠졌거든요. 이게.
맞습니다. 국정과제에 빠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 특별법만 들이민다고 지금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차제에 저는 국회의원들끼리는 이 목포에서 특별법을 내고 순천도 경쟁적으로 특별법을 내가지고 경쟁보다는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국회의원들끼리.
예.
저는 내가 목포시장님하고도 한번 뵈려고 그래요. 음. 여수시장님하고 광양시장님하고도 동부권 의사도 모으고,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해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머리를 다치는 환자가 있던가 허리를 다치는 환자가 있으면 진동이 없이 무진동으로 되는 앰뷸런스를 타고 큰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데 무진동 앰뷸런스 한 대도 없는 게 우리 의료 현실이에요.
예.
지금 이게.
예.
아프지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우선은 자, 대학병원의 유치 문제들은 중앙정부에 이미 정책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은 상업 논리로만 접근하지 말고 지역 소멸을 막아내는 논리로 우리가 다시 우리가 뜻을 한번 모으자. 왜?
네.
지역이 소멸돼 가면 이것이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앙정치권에도 역시 행정과 정치 압력으로 작용하게 되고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비용을 또 쏟아부어야 돼요.
예.
그 비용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의료 문제입니다. 이게 자기 목숨이 지역에서 지켜지지 않는데 여기서 왜 살겠어요?
맞습니다.
큰 도시로 가는 거지.
네네.
이렇게 되면은 대도시는 대도시대로 문제가 생기고 지역의 중소도시는 중소도시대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차원에서 바라봐 달라. 그리고 우리 지자체장들은 이 분위기를 같이 만들어 가면서 자, 우리 의료를 한번 봐보자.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 다섯 시간 정도를 큰 병원으로 옮기기까지 우리가 이게 지켜낼 의료 시스템이 돼 있느냐? 안 돼 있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진동 앰뷸런스 한 대도 없는 게 호남의 의료 현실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 부분은 우리가 시비를 들여서라도 지역 의료체계를 지원을 하고 해가면서 가볼 테니, 또 차제에 심뇌혈관 센터 같은 것은 국가에서 배려해주면 우리도 비용을 내서 갈 테니 대학병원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차원에서 접근을 좀 해다오.
음. 네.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현실적인 문제고. 그래서 우리 호남에 지금 이번에 선거로 뽑힌 지도자들이 지금 당장 눈앞을 바라보고 우리 지역에만 의대가 들어와야 된다, 이것보다는 예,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논의를 거쳐서 어, 단일된 힘을 한번 바라낼 필요가 있다.
화합을 기반으로. 예.
이게 중앙에서 제가 정치를 하면서 느꼈던 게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또 두 번째 현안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후보 시절 말씀을 하시기로 순천 쓰레기 매립장 이제 신설 부지에 대해서 월등면 송치 지역이 아니라 산단 지역 중심으로 한번 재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어요.
네.
좀 구체적으로 들어볼까요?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될 게 일본이 지금 쇠락기에 들어간 나라 아닙니까?
네.
근데 일본은 이런 문제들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이미 해결을 해버렸어요.
네.
일본은 시청 앞에가 그 쓰레기를 분류하고 소각하고 이런 장소가 있는 데도 있어요. 시청 앞에가. 근데 우리는 지금 어, 사람들 정치적인 압력이 좀 적은 산골짜기를 찾고 있잖아요. 이게.
그렇죠.
이게 이건 인식의 전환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우선 문제는 뭐냐? 쓰레기는 과거처럼 태우거나 묻어서 없앨 것이 아니라 이게 자원이다.
네.
그럼 이 자원을 가지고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예요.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미래에 여러 산업들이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에너지 문제거든요.
예.
우리가 아시다시피 그 사우디아라비아 석유 장관이 오페크를 끌고 있을 때 한 삼십 년 전에 얘기를 했어요.
음.
삼십 년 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화석연료는 남아있을 것이다.
음.
사는 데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전기차가 나오고 수소차가 나오고 세상을 끌고 가는 걸 우리가 목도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우리 전남 동부 지역은 탄소 배출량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종합해서 새로운 산업으로 이걸 풀어나가야 된다.
음.
이것이 쓰레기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다, 이게. 그리고 이는 광역 단위로 봐야 된다.
광역 단위로.
이게 순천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여수와 광양을 봐야 된다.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통합 메가시티로 나아가는 한 발짝을 내딛는 것이다.
음.
국비를 타오는 것도 좋아요.
네.
우리 시가 주도해서 하면은 우리 시가 비용을 전체 내야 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것이 두 개 이상의 도시가 연합을 하게 되면 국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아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탄소에 대한 산업까지도 새롭게 보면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인수위원회에서 장소를 지금 몇 군데를 보고 있어요.
어, 벌써요.
약속한 대로 송치제 이런 데도 안 할 겁니다.
어.
안 할 겁니다. 여기까지만 얘기를 드릴게요.
잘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월등 성, 송치는 아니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신대지구 문화융복합 쇼핑몰 유치, 이것도 공약을 하셔서 굉장히 좀 관심을 모았잖아요. 유치 계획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 민주당에서 반대했잖아요, 국회의원께서. 그, 그 이게 지금 잘 하자고 해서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요.
네, 그랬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런데요, 시각을 좀 넓게 보자는 거예요.
예,
단순하게 지금 신대 지역은 순천의 신도시만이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경제자유구역청 단순한 배후도시만이 아니에요.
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전남 동부 지역, 경남 서부 지역, 또 이 남해안 일부 지역들, 이것이 센터가 어딜 것인가? 거점 도시 중심으로 도시가 재편이 될 텐데 거기가 어디, 어딜 것인가? 우리가 고맙게도 그게 지금 신대 지역이에요.
네,
우리 조상들이 참 대단하신 게 신대란 이름이 한 이백 년 좀 넘었어요.
음,
어떻게 새로운 이 대지가 생길 거라고 저렇게 이름을 지셨는가 모르겠어요.
어, 예,
그렇게 가야 돼요. 그렇게. 그렇게 가다 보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시대의 트렌드에 맞는 융복합 소비를 할 수 있는 곳이 생겨야 돼요.
네.
집에서 애완견 키우신가 모르겠지만 저도 키우거든요.
키우고 있습니다. 네.
얘를 데리고 갈 데가 없어요.
네. 호수공원. 호수공원 가요.
호수공원은요, 적은 면적에, 그것도 제가 시장 때 만든 것인데, 적은 면적에 인구가 하도 많이 오다 보니까 잔디가 싹이 틀 틈이 없을 정도로 맨땅이에요, 지금.
<laughs> 네. 음, 음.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에요.
네.
그런데 다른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에 들어선다면 단순하게 순천 시민들이나 전남 동부권이 아니라 이게 새로운 문화와 소비의 모든 걸 선도하는 지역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면 남해안 지역을 끌고 나가는 핵심 선도 도시로 되는 겁니다, 이게.
네.
이 시각에서 여기를 바라봐야 돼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민선 팔 기 노관규 시장의 시정 운영 핵심 궁금하거든요. 밝혀주시죠. 시정 철학에 대해서도 좀 밝혀주시죠.
이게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이고 인류 순천이에요.
인류 순천.
예. 이것이 언론 보면은 듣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나무를 베껴서 정원박람회도 해봤잖아요.
네.
이건 외국에 하는 거 다 베껴서 가져온 거예요. 이게 나라도 중진국이 도시도 중진 정도 되는 도시가 될 때는 나무가 베껴서 하는 겁니다.
네. 음.
이제 순천만의 것이 창조가 돼야 되는데 이러려면 전제 조건들이 있어요. 이걸 하는 사람이 누구냐? 시민들도 계시지만 공무원들도 계세요.
네.
그리고 시장은 들어가서 오십 퍼센트는 민주성을 따져야 돼요. 선거로 뽑혔으니까. 근데 이 오십 퍼센트는 제한된 예산을 가지고 공무원들과 함께 이 도시를 끌고 나가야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신뢰 회복이 첫 번째예요.
음.
공무원 일도 안 한다. 맨 부정부패로 문제가 있다더라. 음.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됐다 그러면 음. 우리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펴더라도 시민들이 동의하고 협력을 안 해줄 거예요.
평가절하 당하겠죠.
이거는 단시간 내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 제 에스엔에스에다가 지금 저는 당선자 신분이라 지시는 못해요.
네.
음. 점심시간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데 세금 낸 사람들 입장과 그 기분을 한번 생각해 봤냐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이런 게. 그리고 우리 허례허식 없애야 돼요. 우리 지역에 오다 보면 제가 외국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느끼는 게 뭔 줄 아세요? 우리나라처럼 국민을 많이 하는 나라가 없어요.
음.
그런데 애국심 우리가 높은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처럼 나와서 마이크 잡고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무슨 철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본하고 끝하고 똑같아요, 말하는 게.
네.
응? 우리나라처럼 내빈 소개를 많이 하는 나라가 없어요. 이게 다 지금 몰아내야 될 허례허식들이에요.
네.
이런 모든 것들을 단시간 내에 이건 해결할 거예요. 이건 단시간 내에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러면 당선인님 끝으로 우리 순천 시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그리고 각오 함께 밝혀주시죠.
어, 시민 여러분, 음, 기대도 많이 하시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기대에 부응해서 꼭 보람을 드리고 싶고 제 모든 걸 바쳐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걱정이 정말 또 많습니다. 아마도 제가 예전보다는 훨씬 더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더 많은 정치력을 발휘해야 될 것으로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직자들이 같이 해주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제 이왕에 굉장히 어렵게 고심을 하셔서 저를 시장으로 세워주셨으니 이제 제가 하는 시정도 저를 신뢰하고 뽑아주신 만큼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더 공부하고 더 움직이고 더 노력해서 모든 걸 바쳐서 순천을 분명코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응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드리고 노관규 최선을 다해서 꼭 보람 있으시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당선인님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 만나봤습니다. 민선 팔 기에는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사업들을 추진해 순천의 재도약을 이끌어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